여보세요? 예, 택시인데요. 지금 와 있는데 어디 계시죠? 아, 그래요? 우- 우리, 예, 예, 우리은행 앞에 있습니다. 예.
어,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네, 인스파이어.
예, 예, 아레나 가시는 거죠? 예. 영종도 그쪽인가 봐요.
네.
내비 안내대로 가면 되죠?
네?
예.
네?
내비 안내대로 가면 되죠? 내비, 내비대로, 예.
네네.
아, 내비 안내대로 안 가도 되고
열두 시 십 분 도착이네.
예, 예, 아, 특별한 게 없으면 이게 제일 나아요.
사장님이
예.
사장님이 제일 원하시는 대로 가시면 돼요.
예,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디 가나요?
이제 우리는
맨날 이거 못 먹으니까. 우리 교회 갈 때 먹어.
이, 이렇게 가야 돼요, 사장님?
아, 가다가, 저희 공항고속도로 이제 타죠.
어, 이렇게.
올림픽대로 타고 가다가, 예.
네, 근데 이렇게도 올림픽
예. 예, 여기 그렇게 타야 돼요. <laughs> 예, 저기서, 저기, 예.
아, 예. 이쪽으로 안 가고 반대편으로 가거든요.
예. 아, 반대편으로요?
예.
저쪽에 그 색강,
올림픽 대교
아, 노들로 타다가 빠졌다는 말씀이신 거죠?
올림픽 쪽으로 해가지고 예, 예, 예.
예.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나를 먹어야
너 여기
나 여기 들어서
너한테
아, 어, 필라티. 어, 이거는 지하, 지하철인가? 지하철인가?
맞아?
지하철길? 아닌데? 아닌가 봐. 지하철길 아니고 그냥 산책길인가 봐.
아니야, 지하철.
아, 위에. 아, 서울시 갈 때도 많이 타.
이게 그치, 바로 앞에 서 있는 거 같아.
근데 오빠는 이거 좋았어? 아, 이건 이쁘다.
이거 봐. 이게
한 번 더 터지지, 여기서. 따르르르 하고 한 번 더 터지지. 그래, 이거 한 번, 원래 그 북단불꽃이야, 이거.
그동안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 사장님, 우리 여기 노래 좀 들을 수 있어요?
노- 노래요?
네.
이거, 이걸로요?
음악.
아니, 아니, 괜찮아요.
여기 블루투스, 블루투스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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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님이, 이, 이거요?
네.
근데 이것도 연결을 해야 되니까,
하지 마, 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왜? 아, 진짜?
오빠 할, 어,
안 돼요?
그냥 스마트폰으로 들으시면 안 되고요.
아, 하지 말자. 어, 그냥 그냥
이게 연결해야 되는데, 이게.
라디오를 들을까?
예, 라디오 지금 테스트로 틀어드릴게요.
네.
여기 음악 나오거든요, 이제.
마. 되게 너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구나.
어, 왜?
어,
아니면은 요 근처에 화장실을 갈 수 있을 때 있으면은 한번
예.
아, 만약 주유소
가장,
스탑할 수 있을까요?
있으면 한 번만 들려주세요.
아, 여기, 여기 고속도로라서 주유소는 없고요.
아, 네.
큰일 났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일단 지금 참을 때까지 참아.
아니야, 참지 마.
소변
가야지.
참으면 안 돼, 안 좋긴 한데, 잠깐만요.
예, 예.
가지가, 일단 자, 잠깐만, 일단 가볼게요.
그러면은 화장실이 예, 한,
저기는 또 빠졌다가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여기 오른쪽 붙으면 있을 텐데? 아, 저쪽에 붙었어야 되는데.
여기, 노래.
저 하이웨이 이렇게 해서 뒤로 한번 가주세요.
여기서 어떻게.
아, 위험한데.
죄송하지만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더 죄송할 수 있는 상황이 발, 발생이 될 수가 있어가지고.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사람의 생리현상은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래, 아, 있어, 여기 있어. 오른쪽에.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지금 될 것 같아요.
나 빨리 갔다 올게, 오빠.
네, 갔다 오세요.
같이 가, 같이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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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아니야, 같이 가.
갔다 오세요. 여기 기다릴게요.
나 지금 뛸 건데?
어, 뛰어, 너도 뛰어. 가, 올게요.
예.
오빠 똥손이야. 근데 이런 노래 듣고 막
얘가 마틴 게릭스야?
아니?
아, 이거, 아,
아니, 무관단속이에요?
빵,
아니요.
좀 빨리 가줄 수 있어요? 죄송한데. 저희 약간 좀 많이 늦어가지고.
아니, 근데 카메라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무한단속인 줄 알았어요?
아, 무한단속은 아닌데 카메라 너무 많아갖고 지금.
아,
이런 약간 느낌이야.
아, 이거, 아! 빵,
아니, 무한단속이에요?
아니요.
좀 빨리 가줄 수 있어요? 죄송한데. 저희 약간 좀 많이 늦어가지고.
아니, 근데 카메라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무한단속인 줄 알았어요?
아, 무한단속은 아닌데 카메라 너무 많아갖고 지금.
아,
근데 큰 차이 없으니까 조금만 안전운전 할게요.
아.
이 음악으로 충분히 방해를 하는 거니까, 그죠?
사장님, 아, 사장님 왜 화장실도 기다려주셨어?
예. 마팅이랬습니까? 해야 되겠다. 그치, 처음이니까. 삼천 원 내는 거 처음이야.
진짜?
처음이지.
진짜? 나 공항 갈 때만 택시 타고 와.
근데 칠만 원 안 나왔어, 가지고. 저희 그 공연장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한번 여쭤봐 주실 수 있어요?
저희 공연장이요?
선생님, 공연장 어디예요?
저기!
이, 이디씨?
이디씨 공연 관람하러 오신 거예요?
네.
네네.
뒤로.
오, 되게 무서워, 저 사람. 와우. 포스 있었어.
어, 진짜?
어머, 너 왜 저래, 왜
아, 난 되게 친절하세요.
왜 저, 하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그죠? 아, 여기서 우회전이네.
디스커버리.
이쪽이 아니라 원래 저쪽이었네요.
네, 저는 뭐 내비 안내대로 갔으니까요.
어? 근데 내비가 이렇게 해주는데요?
아니, 근데 저기, 저기잖아요, 저기. 그죠?
다시 돌아서 이렇게 오라고 알려주는 거야, 내비는.
예, 다시 오라고 그러는 거잖아요. 예.
아, damn. 여기서 우회전이.
이디씨가
아, 여기 right here, man. Right here, girl. Let's do this. 여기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여기서
여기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 안으로.
내려, 우리가 여기서 내려야죠. 아.
아니, 아니야. 안으로 들어가야 돼. 왜냐면 여기 되게 넓어. 생각보다 되게 넓어.
여기, 여기구나.
이봐, 오케이, let's go.
여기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아, 네, 여기서.
아니요, 아니요. 저기.
여기 인스타 여기인 것 같은데, 오빠?
아니, 좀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저쪽이라고요? 예?
예.
진짜?
아, 여기로 가, 가 여기서 내릴게요. 여기서 내릴게요.
여기서 내리는 게 맞는 것 같아.
여기서 내릴게요.
예.